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시원하고 담백한 콩나물 황태국 시원하게 끓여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깨끗하게 세척한 콩나물 한 두 줌 됩니다. 콩나물 뿌리는 안 땄습니다. 요거에 여자들 갱년기에도 굉장히 좋고 간 해독에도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니까 그대로 사용할게요. 두부 반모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, 홍고추 준비해 주세요. 황태는 쓰고 남은 반마리가 있어서 요거 가지고 할 거고요. 새우젓하고 달걀, 마늘, 국간장, 무 있으면 되고 들기름하고 물 있으면 됩니다. 황태를 물을 적셔줍니다. 적셔서 한 일 분 정도만 담궈 둘게요. 불으면은 부들부들해지면 손으로 쭉쭉 찢을 거거든요. 불린 황태를 꼭 짜주세요. 이거는 육수물로 또 사용할 겁니다. 황태 지느러미하고 뼈 같은 거 손질해 줄게요. 가시 있는 거 요런 거 다 빼줍니다. 다 손질해 주세요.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쭉쭉 찢어 주세요. 제법 많이 나왔네요. 불을 켜고 황태를 볶아주세요. 황태가 이렇게 오그라들면 불린 데서 육수 나온 요 물을 부어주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. 끓을 동안 파를 썰어줄게요. 청양고추, 홍고추 썰어줍니다. 두부도 반모 썰어주세요. 무도 한 도막 넣어줍니다. 얇게 썰어주세요. 북어 길이만큼 썰어주면 됩니다. 달걀 하나를 잘 풀어주세요. 물 끓기 시작하면 이때 콩나물을 넣어줍니다.
무 썰은 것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한 번 더 넣어줍니다. 이때 들기름을 한 스푼 넣어주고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국간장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새우젓으로 해줍니다. 새우젓으로 하면 굉장히 담백하면서 시원한 맛을 내거든요. 마늘도 반 스푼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두부도 넣어줍니다. 파하고 고추도 다 넣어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걀을 가장자리로 싹 뿌려주고 젓, 젓으면 안됩니다. 그대로 두세요. 달걀이 익으면 불을 꺼줍니다. 자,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뽀얀 콩나물 황태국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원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영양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